그렇습니다. 일단 민주당 측은 충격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십일월 대선 카드로 꺼내들은 경기 부양안, 협상 중단 선언을 한 지 불과 하루도 채 안 돼 말을 바꿔 이번엔 항공사와 중소기업, 개인 현금 지급 등 이른바 독립적인 경기 부양책을 재협상하자고 나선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TRUMP 대통령이 제오 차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에 민주당과의 협상 중단 선언에 이어 오늘 제시한 안은 개인 이 차 현금 천이백 달러 지급안, 그리고 항공사 급여 지원 이백오십억 달러, 중소기업 급여보호 프로그램 피피피 지원에 천삼백오십억 달러 등 이렇게 따로 떼어내어 독립적인 구호 법안을 밝힌 것입니다. 자, 이렇듯 TRUMP 대통령의 오락가락 행보에 백악관도 곤혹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백악관 메도스 비서실장은 TRUMP 대통령이 므누신 재무장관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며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을 설득해 이러한 독립법안이 이행될 수 있기를 바란다며 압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미 민주당 측은 이 같은 핀셋 부양책은 코로나 십구로 인한 경제 여파를 해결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며 그동안 반대 입장을 표명해왔기 때문에 통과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리고 있는 TRUMP 대통령, 바로 경기부양안이 통과 안 되는 것은 민주당 때문임을 또 한 번 부각시키려는 재선용 선거 카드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자, 이에 민주당 펠로시 하원 의장은 다시 한번 대통령이 이 나라를 볼모로 삼고 자신을 앞세우는 그 진면목을 드러냈다고 맹공을 퍼부었습니다.